오늘의 이야기는 우리가 가장 안전하다고 믿는 곳, 바로 은행의 창구 앞에서 시작합니다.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는 동안 벽면에 붙은 포스터들을 봅니다. 최고금리 연 오 퍼센트, 특판 적금 같은 문구들이 화려하게 유혹합니다. 우리는 그 숫자를 보며 안도합니다. 나의 소중한 노동의 대가가 저 금리라는 방패 뒤에서 안전하게 불어날 것이라 믿으면서요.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은행이 내걸은 그 숫자가 당신의 통장에 찍히는 진짜 수익률일까요? 냉정하게 말해 은행은 당신에게 부자가 되는 법을 알려주는 곳이 아닙니다. 그저 당신의 돈을 가장 싸게 빌려다 가장 비싸게 파는 장사꾼일 뿐입니다. 오늘 아도의 경제학은 은행의 금리 마케팅에 숨겨진 기만과 국가가 설계한 세금 제도의 빈틈을 파고드는 금융 해킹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먼저 은행이 당신에게 절대 친절하게 설명해주지 않는 시간의 기하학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예금 금리가 사 퍼센트이고 적금 금리가 육 퍼센트라면 당연히 적금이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숫자가 더 크니까요. 하지만 이것은 초등학생 수준의 산수이자 은행이 가장 좋아하는 착각입니다. 예금은 목돈을 한 번에 넣어두기에 십이 개월 내내 이자가 붙습니다. 이를 도형으로 치면 꽉 찬 직사각형입니다. 반면 적금은 매달 돈을 쪼개서 넣습니다. 첫 달에 넣은 돈은 십이 개월치 이자를 받지만 마지막 달에 넣은 돈은 고작 한 달치 이자만 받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이자가 붙는 원금이 줄어드는 삼각형 구조인 셈이죠. 결국 적금 육 퍼센트는 예금 사 퍼센트보다 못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은행은 이 평균 잔액의 함정을 이용해 높은 금리라는 미끼를 던지고 실제로는 훨씬 적은 이자를 지급하며 배를 불립니다. 더 큰 문제는 복리의 부재입니다. 자본주의의 정점이라 불리는 워런 버핏은 복리를 세계 팔 대 불가사의라 칭송했습니다. 하지만 시중은행의 상품들을 보십시오. 대부분이 단리입니다. 원금에만 이자를 주고 이자에는 이자를 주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돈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것을 시스템적으로 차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어떻게 싸워야 할까요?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소위 금융 덕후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내려오는 선납이연 전략입니다. 이름은 어렵지만 원리는 단순합니다. 은행이 이자를 계산하는 방식, 즉 당신의 돈이 며칠 동안 은행에 머물렀는가라는 일수 계산의 허점을 파고드는 것입니다. 이른바 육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전략이라 불리는 이 방법은 적금 통장을 예금 통장처럼 둔갑시키는 기술입니다. 일 년짜리 고금리 적금에 가입하되 매달 돈을 넣지 않습니다. 첫 달에 육 개월치를 한꺼번에 선납합니다. 그리고 텅 비워두었다가 칠 개월 차에 한 번, 그리고 만기 직전에 나머지 오 개월치를 몰아서 넣습니다.
이렇게 하면 은행의 전산망은 돈이 늦게 들어온 날짜와 일찍 들어온 날짜를 상쇄하여 마치 당신이 꼬박꼬박 돈을 넣은 것처럼 인식합니다. 심지어 마지막 오 개월치를 넣을 돈이 없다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미 들어가 있는 돈을 담보로 예적금 담보대출을 일으켜 하루만 넣었다가 만기 해지 후 갚으면 그만입니다. 대출 이자는 고작 하루치, 적금 이자는 오 개월치. 이것은 단순한 꼼수가 아닙니다. 자본이 없는 개인이 시스템의 룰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레버리지를 활용해 은행의 수익을 내 것으로 가져오는 일종의 금융주권 선언입니다. 하지만 은행과의 싸움에서 이 몇 푼의 이자를 챙겼다고 해서 승리한 것은 아닙니다. 진짜 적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세금 그리고 인플레이션입니다. 은행에서 피 튀기며 쟁취한 이자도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 앞에서는 속수무책으로 뜯겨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선을 조금 더 거시적인 곳, 바로 연말정산과 절세 계좌로 돌려야 합니다. 매년 일월이면 찾아오는 연말정산. 누군가에게는 십삼월의 월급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세금 폭탄이 되는 이날은 국가가 당신에게 보내는 경고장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달라진 세법을 뜯어보면 그 경고의 메시지는 더욱 명확해집니다. 신용카드 대신 체크카드 사용을 유도하고 수영장과 체력 단련장 이용료까지 공제해주며 청약통장 한도를 늘리고 혼인공제를 신설했습니다. 이는 빚내서 소비하지 말고 아프지 말고 제발 집 사고 결혼해서 애 좀 낳아달라 는 국가의 절박한 호소입니다. 고향사랑 기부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십만 원을 내면 십삼만 원을 돌려주는 이 기이한 제도는 지방 소멸을 막아보려는 정부의 눈물겨운 몸부림입니다. 이 모든 제도의 행간이 가리키는 방향은 하나입니다. 국가는 더 이상 당신의 노후와 생존을 완벽하게 책임질 수 없다. 그렇기에 국가는 절세 삼총사라 불리는 연금저축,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통해 개인이 각자 도생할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이 계좌들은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합법적 부의 피난처입니다. 일반 예금이 매년 세금을 떼어가며 복리의 싹을 자르는 동안 연금 계좌는 과세 이연이라는 방패를 씌워줍니다. 세금을 떼지 않고 그 돈까지 재투자하여 굴리는 과정. 이것이 십 년, 이십 년 쌓이면 선납이연으로 얻는 이익과는 비교도 안 될 거대한 스노우볼이 됩니다. 특히 아이에스에이 계좌의 손익통산 기능은 주식에서 번 돈으로 채권의 손실을 메워주고 전체 순수익에 대해서만 아주 낮은 세금을 매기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제 우리는 거대한 전략 지도를 그릴 수 있습니다. 단기 자금은 선납이연 같은 예적금 해킹을 통해 은행의 이자를 최대치로 뽑아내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확보한 현금 흐름과 연말정산 환급금은 다시 연금저축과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라는 장기 투자의 댐으로 흘려보내야 합니다. 이 댐 안에서는 미국 에스앤피 오백이 공격수로, 금과 달러가 수비수로, 채권이 미드필더로 뛰며 자산 배분이라는 견고한 성을 쌓아야 합니다. 젊은 날에 우리는 흔히 지금 쓸 돈도 없는데 무슨 노후 준비냐 며 항변합니다. 은행 이자 계산할 시간에 더 벌겠다 며 호기롭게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자본주의의 계산법은 냉혹합니다. 삼십 세에 시작하는 삼십만 원과 오십 세에 시작하는 삼백만 원은 놀랍게도 삼십 년 뒤 비슷한 결과값을 내놓습니다. 삼십 대의 돈에는 시간이라는 가장 강력한 레버리지가 붙기 때문입니다. 선납이연으로 영 점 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리는 치열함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루라도 빨리 자산을 시간의 흐름 위에 올려놓는 것입니다. 은행 창구의 직원은 당신에게 선납이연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세무서 직원도 당신에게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활용한 자산 배분 전략을 강의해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저 시스템의 부속품으로서 자신의 역할을 할 뿐입니다. 나의 부를 지키는 것은 오직 깨어있는 나 자신뿐입니다. 오늘 밤 당신의 통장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단순히 은행에 배만 불려주는 착한 고객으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시스템의 빈틈을 파고들어 정당한 몫을 쟁취하는 현명한 투자자가 될 것인지. 지금 당신이 마시는 커피 한 잔 값, 무심코 흘려보낸 이자 몇 푼이 모여 삼십 년 뒤 당신의 존엄을 결정짓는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금융 문맹은 자랑이 아니라 생존을 위협하는 가장 큰 질병입니다. 지금까지 아도의 경제학이었습니다.